지금부터 선제타격 윤석열 청산, 북침 확진된 핵전쟁 연습 중단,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선제타격 전쟁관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친미 호전무리 국민의힘 해체하라! 북침 핵전쟁 책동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시키고 자주통일 앞당기자! 다음으로 주한미군 철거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일본 놈들이 쫓겨나가고 미국 놈들 들어와서 해방인 줄 알았더니 그놈이 그놈이더라. 몰아내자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여기에는 우리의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양키 군대가 저지른 만행을 박진임에 다 담으랴. 조선민족의 이름으로 이제 끝장을 보리라. 몰아내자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여기는 우리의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러시놈들을 다 쓸어버리고 우린 통일로 가리라. 우리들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 운명 개척한다. 몰아내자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여기는 우리의 땅 주한미군 몰아내자. 주한미군 몰아내자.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학생당원 발언 듣겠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주범이자 온갖 부패와 비리의 상징으로 떠오른 범죄자 윤석열이 분노스럽게도 최근 이십 대 대통령 당선인이 되었습니다. 안철수와의 너절한 야합으로 겨우 당선이 된 윤석열은 민중의 주인된 사회에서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우리 민중들의 민심도, 민중의 안정과 이 땅의 평화도 모두 무시한 채 선제 핵타격을 망발하며 고려반도에서 핵전쟁의 위기를 불러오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선 전부터 선제 핵타격, 사드 추가 배치 등을 부르짖으며 전쟁을 부르는 위험천만한 모습을 보이던 윤석열은 미국과 함께 한미동맹 강화, 북침핵 전쟁 연습 강화를 기만적으로 떠들어대며 전쟁 미치광이다운 면모를 더욱 당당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뻔뻔스레 광화문 대통령을 운운하던 윤석열이 대통령 집무실로 돌연 국방부 청사를 지목하고 든 것도, 이명박근혜 출신의 친미몰이의 인사들을 임명하고 든 것도 모두 전쟁에만 미쳐 날뛰는 윤석열의 진면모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전쟁을 두려워해서는 결코 전쟁을 막을 수가 없다며 전면전 불사를 운운한 이명박, 핵무장론, 전쟁 불사론을 부르짖으며 우리 민중들을 전쟁 직전으로 몰고 간 박근혜, 그리고 그와 같은 전쟁 미치광이임을 드러내며 선제 타격, 쿼드 가입 등을 부르짖는 윤석열이 청산되지 않은 채 권력을 쥐고 흔드는 한 이 땅의 평화는 절대 지켜질 수 없는 것입니다. 전쟁을 할 의도가 없다면 전쟁 예습을 할 이유도 없습니다. 전쟁과 침략을 할 의도가 없다면 이 땅에 전쟁 예습을 강화할 이유도, 아시아판 나토, 쿼드 가입을 추진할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민중이 아닌 미제의 측면이 되어 오로지 전쟁 책동에만 미쳐날뛰는 윤석열, 그리고 이 땅에 전쟁의 화근이자 만악의 근원인 미군이 있는 한 우리 민중의 생명과 이 땅의 평화는 절대 지켜질 수 없습니다.
친미 호전무리 윤석열과 국민의힘 무리를 모두 청산하고 미군을 이 땅에서 완전하게 몰아내야 합니다. 진정한 평화, 진정한 민중세상은 민중들과 함께 일궈낸 윤석열 청산, 미군의 완전한 철거로만 쟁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명박근혜 파쇼 하에서도 어떤 파쇼 정권과 외세의 억압과 착취 아래서도 절대 정의로운 세상을 포기하지 않았던 우리 민중들과 함께 우리 민중민주당은 윤석열 청산, 미군 철거로 자주민주 통일의 새 앞날을 반드시 쟁취해내겠습니다. 투쟁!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학생당원 발언 듣겠습니다.
전쟁 미칠광이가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대북 선제 타격을 부르짖고 한미동맹 강화를 떠들어대면서 심지어 자위대의 한반도 진입 가능까지 망발하고 있는 적자가 민중의 삶을 책임진다는 대통령에 당선됐으니 이제 한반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불보듯 뻔합니다. 이명박에서 박근혜 그리고 윤석열까지 전쟁을 부르짖는 적자들이 대통령이 됐을 때 한반도는 언제나 전쟁 위협에 빠져 있었습니다. 평화와 통일이라는 단어는 눈 씻고 찾아봐도 볼 수가 없었던 일촉즉발의 전쟁위기 상황이었습니다. 미군이 이 땅에 주둔한 이래 단 한순간도 사라지지 않았던 전쟁의 위협은 언제나 그의 기생에 살아가는 친미 호전무리들로 인해 고조됐으며 이 땅의 민중들은 항시적인 불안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우리 민족이 언제까지 이런 친미 호전무리들에게 속아 항시적인 불안감 속에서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더 이상 속지도 가만히 있지도 않을 것입니다. 똑똑한 우리 민족은 이명박이나 박근혜나 윤석열이나 그 밥에 그 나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이런 전쟁광들이 대통령이 된다면 결말은 전쟁이 될 것이라는 것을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전 세계 역사를 보면 전쟁 연습, 전쟁 도발의 끝은 언제나 실제 전쟁이었고 그로 인한 피해는 오로지 평범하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와 같은 민중들이었습니다. 어린아이들과 여성들은 그 흔한 무기조차 손에 쥐지 못한 채 전쟁의 희생양이 되어야 했고 수많은 청년들은 전쟁의 총알받이가 되어 죽어가야 했습니다.
우리는 민중들에게 일방적인 희생만을 강요하는 전쟁을 반대하며 이 전쟁에 눈이 돌아가 어떻게든 전쟁을 해보겠다는 세력, 전쟁 미치광이 집단을 반드시 끝장낼 것입니다. 윤석열이 떠들어대는 선제 타격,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대략 응징 보복체계는 미군의 북침핵 전쟁 책동의 일환이며 연장선일 뿐입니다. 제국주의 미국은 전 세계에서 민족 내부 문제에 간섭해 갈등을 촉발시키고 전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땅 한반도에서는 미군을 주둔시키고 윤석열과 같은 친미 죽음무리를 조종해 북침핵 전쟁 책동을 촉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왜 윤석열 무리 청산과 국민의힘 해체가 시급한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전쟁을 부르짖으며 민생을 파탄낼 윤석열에게 희망이나 미래는 없습니다. 우리 민중은 그 일말의 기대도 없습니다. 민중의 목숨을 손에 쥐고 한반도에서 불장난을 하려드는 윤석열은 우리 민중의 손으로 반드시 청산할 것입니다. 미군을 철거시키고 친미 호준무리 윤석열 무리와 함께 흔적도 없이 청산될, 청산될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민중민주당은 미군을 철거시키고 친미 호준무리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는 투쟁에 가장 앞장에 서겠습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올 그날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입니다. 투쟁!
다음으로 민중의 노래 제창하겠습니다.
민중의 해방위해 너와 나 한 목숨 바쳐 노자수 농민들도 빼앗긴 자 그 누구도 투쟁의 전선으로 나서라 깃발 힘차게.
이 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세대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모두 민중이야. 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세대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모래처럼 민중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세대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모래처럼 민중이야. 모래처럼 민중이야.
힘차게 구호외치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을 마치겠습니다. 선제타격 전쟁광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친미 호전무리 국민의힘 해체하라! 북침 핵전쟁 책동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시키고 자주통일 앞당기자! 이상으로 선제타격 윤석열 청산, 북침 핵전쟁 연습 중단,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